서울 가락동 과일 도매시장은 새벽 다섯 시만 되면 세상에서 가장 시끄러운 곳으로 변한다. 사람들의 고함과 카트 바퀴가 바닥을 긁는 소리, 트럭에서 쏟아져 내리는 박스의 쿵쾅거림, 차가운 새벽 공기를 가르며 달콤하고 새콤한 과일 향이 시장 골목을 메웠다. 박재호는 그 소란이 익숙했다. 젊은 시절부터 평생을 이곳에서 보낸 그는 눈빛만 봐도 상대 상인의 성격을 알았고 과일의 색만 봐도 가격을 가늠할 줄 알았다. 그러나 그날도 그 다음 날도 그의 시선은 자꾸만 한 곳으로 향했다. 구부정한 허리를 하고 나타나는 한 노파. 허름한 남색 점퍼에 해진 고무장화를 신고 작은 손수레를 끌며 시장 한복판을 지나던 칠십칠 세의 한은순 할머니였다. 그녀는 망설임 없이 사과 가게로 향했다. 사과 한 박스 주세요. 목소리는 힘이 없었지만 단호했다. 계산을 마친 뒤 두 손으로 힘겹게 상자를 끌어안고 시장 끝으로 사라졌다. 그것이 하루, 이틀, 삼 일, 그리고 한 달이 지났다. 박재호는 점점 고개를 갸웃거렸다. 저 나이에 저 무거운 걸 매일 사간다고? 대체 어디다 쓰는 거야? 주변 상인들도 수군거렸다. 술 담그려나 보지. 아니야, 작물거래에 쓰는 거라던데? 혹시 딴 데다 몰래 파는 거 아니야? 소문은 꼬리에 꼬리를 물고 부풀려졌다. 박재호는 마음이 더 무거워졌다. 혹시 자신이 의심만 하고 넘어가면 큰일이 터지는 건 아닐까? 결국 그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휴대전화를 꺼냈다. 여보세요? 경찰이죠? 여기 가락시장인데 이상한 할머니가 있습니다. 매일 사과 한 박스를 사가는데 아무래도 수상합니다. 전화기를 내려놓은 뒤에도 그의 가슴은 묘하게 불편했다. 하지만 그때까지만 해도 박재호는 알지 못했다. 그 의심이 곧 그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꾸어 놓을 사건의 시작이 될 거라는 것을. 며칠 뒤 여느 때처럼 새벽에 가락시장은 분주했다. 그러나 박재호의 마음은 그날따라 무거웠다. 경찰관 두 명이 그의 가게 앞에 서 있었기 때문이다. 박 사장님 맞으시죠? 신고하신 분. 예, 맞습니다. 박재호는 괜히 뒷덜미를 긁적였다. 잠시 후 시장 입구에 낡은 손수레 하나가 보였다. 오늘도 어김없이 은순 할머니가 나타난 것이다. 그녀는 늘 그렇듯 사과 상자를 계산하더니 작게 고개 숙여 인사를 하고는 발걸음을 옮겼다. 저분입니다. 박재호가 손짓하자 경찰관이 고개를 끄덕였다. 뒤를 따라가 보시죠. 서울 외곽의 오래된 주택가. 좁은 골목 끝, 삐걱거리는 철문이 달린 작은 집 앞에서 할머니는 걸음을 멈췄다. 경찰관이 다가가 조심스럽게 말을 걸었다. 어르신, 저희는 경찰인데요. 잠시 말씀 좀 여쭐 수 있을까요?
은순은 놀란 눈빛으로 고개를 들었다. 하지만 곧 미소를 지으며 문을 열어주었다. 안으로 들어서자 박재호는 숨을 삼켰다. 좁디 좁은 방안, 낡은 장판과 해진 이불, 바람이 숭숭 새는 창문. 그리고 방 한쪽에는 빈 사과 상자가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다. 이게 다 뭐예요? 박재호의 목소리가 떨렸다. 경찰관이 단도직입적으로 물었다. 할머니, 매일 사과 한 박스씩 사가시던데 어디에 쓰시는 겁니까? 은수는 잠시 망설이더니 머쓱하게 웃었다. 보육원 아이들한테 가져다 주죠. 부모 없는 애들이라 그런지 사과를 참 좋아해요. 하루라도 안 가져가면 서운해하더라고. 순간 방 안은 고요해졌다. 박재호의 심장이 쿵 내려앉았다. 그는 무언가 가슴속이 뜨겁게 치밀어 오르는 것을 느꼈다. 보육원 아이들? 네. 내가 가진 건 없으니까 그저 사과라도 매일 먹이고 싶었죠. 사과 하나 먹으며 해맑게 웃는 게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요. 박재호는 말문이 막혔다. 그동안 자신이 떠올렸던 온갖 의심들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다. 작물거래, 술 담금, 되팔이 모두 허무맹랑한 상상일 뿐이었다. 눈가가 뜨거워졌다. 그는 고개를 푹 숙이며 중얼거렸다. 할머니, 제가 정말 죄송합니다. 은수는 오히려 웃으며 고개를 저었다. 에구, 뭘 그런 걸요? 난 그냥 내 마음이 시키는 대로 하는 것뿐인데. 그날 밤 박재호는 집에 돌아와 한참 동안 잠을 이루지 못했다. 낡은 방안, 아이들에게 사과를 전하던 할머니의 미소가 자꾸만 떠올랐다. 박재호는 그날 이후 잠을 쉽게 이룰 수 없었다. 시장에서 들려오는 소란스러운 외침도 밤마다 귀를 때리는 트럭의 경적 소리도 어느새 그의 마음속에서 멀어져 있었다. 눈을 감으면 단칸방 안에서 담담히 웃던 은순 할머니의 얼굴이 떠올랐다. 며칠 뒤 그는 직접 보육원을 찾아가기로 했다. 낡은 담장을 따라 아이들이 뛰노는 소리가 들렸다. 할머니, 왔다. 아이들은 환호성을 지르며 은순을 둘러싸고 작은 손으로 그녀의 옷자락을 붙잡았다. 그 광경을 지켜보던 박재호는 마치 오래된 장막이 걷히듯 할머니의 삶 속으로 빨려 들어갔다. 은순의 기억은 칠십여 년 전 육 점 이오 전쟁의 폐허 속에서 시작된다. 열 살도 채 안 된 꼬마였던 그녀는 부모를 잃고 떠돌며 겨우겨우 목숨을 부지했다. 겨울이 깊어가던 어느 날 허기진 배를 붙잡고 지나가던 길에 거의 쓰러져가는 사과나무에서 반짝이는 붉은 사과 하나가 눈에 들어왔다.
은순은 두려움과 죄책감을 뒤섞은 채 손을 뻗었다. 딱 하나만, 딱 하나만 먹으면. 그러나 그 순간 굵은 손이 그녀의 손목을 덥석 붙잡았다. 놀란 은순이 고개를 들자 얼굴이 그을린 농부가 서 있었다. 이 꼬마 훔치려 했지? 은순은 온몸이 얼어붙었다. 눈물이 왈칵 쏟아졌다. 죄송해요, 너무 배고파서. 농부는 잠시 아이를 바라보더니 뜻밖에도 부드럽게 웃었다. 그리고 나무에서 사과 하나를 따내밀었다. 훔치지 말고 이렇게 받아서 먹어라. 사과는 훔치는 게 아니라 나누는 거야. 그날 은순이 먹었던 사과의 맛은 평생 잊을 수 없었다. 달콤하면서도 눈물이 섞인 짠맛, 그 한 입이 그녀를 살렸다. 세월은 흘러 은순은 가난한 세상 속에서도 꿋꿋이 살아냈다. 남편은 일찍 세상을 떠났고 외아들마저 불의의 사고로 잃고 말았다. 그날 이후 그녀는 삶의 의미를 잃은 듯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를수록 마음속에 하나의 기억이 계속 피어올랐다. 사과는 훔치는 게 아니라 나누는 거야. 농부의 목소리가 귀에 맴돌았다. 은수는 결심했다. 내게 남은 힘으로 할 수 있는 건 사과를 나누는 일뿐이야. 내가 받았던 그 한 개의 사과처럼 아이들에게도 기억이 남을 수 있다면. 박재호는 보육원 마당에서 아이들에게 둘러싸여 있는 은순을 보며 그녀가 그토록 매일 사과 상자를 지고 다닌 이유를 알게 됐다. 그녀는 단순히 과일을 나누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지난날과 기억을 아이들에게 전하고 있었던 것이다. 박재호의 눈가가 다시금 뜨거워졌다. 할머니, 이제부터는 저도 그 기억을 함께 이어가겠습니다. 박재호는 보육원에서 돌아오는 길 오래도록 발걸음을 떼지 못했다. 아이들이 사과를 한입 베어 물며 소리내 웃던 모습, 그 작은 손들이 은순 할머니를 붙잡던 따뜻한 장면이 그의 마음에 깊이 새겨졌다. 내가 괜히 의심만 했구나. 그분은 매일 세상을 조금씩 바꾸고 있었는데. 그는 시장으로 돌아오자마자 동료 상인들에게 그날 본 것을 이야기했다. 그 할머니 있잖아. 매일 사과 사가던 분. 그거 장사하려는 게 아니었어. 보육원 아이들한테 갖다 준 거였어. 처음엔 다들 믿지 못했다. 아이들한테? 거짓말 좀 하지 마. 그 나이에 무슨 보육원 봉사를 해? 하지만 며칠 뒤 몇몇 상인들이 직접 보육원을 찾아갔다. 아이들이 할머니를 향해 달려가 안기고 기뻐하며 사과를 나눠 먹는 광경을 본 순간 그들의 마음도 흔들렸다.
어느새 작은 움직임이 시작됐다. 내가 이번에 귤 한 상자 좀 가져다 줄까? 우리 집 배가 맛있는데 애들이 좋아하겠지? 쌀도 필요할 거야. 내가 조금 보태지. 그렇게 시장은 조금씩 달라졌다. 트럭에 실린 과일 일부가 이제는 보육원으로 향했다. 보육원 원장 정민아는 눈시울을 붉히며 말했다. 그동안 은순 할머니 혼자 감당하셨다는 게 믿기지 않아요. 아이들이 이렇게 건강하게 자란 건 다 그분 덕분입니다. 아이들의 밥상은 점점 풍성해졌다. 매일 같은 사과 한 알에서 시작된 웃음이 이제는 귤, 배, 감, 그리고 따뜻한 쌀밥으로 이어졌다. 박재호는 시장 구석에서 그 광경을 지켜보며 조용히 미소 지었다. 할머니는 혼자가 아니야. 이제 우리 모두가 함께 할 거야. 그리고 그는 새삼 깨달았다. 돈을 버는 것만이 전부라 여겼던 지난 세월이 얼마나 공허했는지를. 지금 눈앞에서 아이들이 해맑게 웃고 상인들이 마음을 모아 나누는 이 순간이야말로 가장 값진 것이었다. 박재호의 마음속에는 오래도록 잊지 못할 한마디가 메아리쳤다. 사과는 훔치는 게 아니라 나누는 거야. 그날 이후 시장은 단순히 물건을 사고 파는 공간이 아니라 작은 사랑이 흘러가는 통로가 되었다. 늦가을이 깊어가자 은순 할머니의 걸음은 점점 느려졌다. 여전히 새벽마다 시장에 나와 사과를 사갔지만 상자 하나를 들고 가는 일이 전보다 훨씬 버거워 보였다. 할머니, 제가 같이 가져다 드릴게요. 박재호가 다가서자 은수는 미소로 손을 저었다. 괜찮아요. 내가 할 수 있을 때까지는 직접 해야죠. 아이들이 기다리잖아요. 그러나 며칠 뒤 은수는 시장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다. 불길한 예감에 박재호는 보육원을 찾았다. 그곳에서 그는 할머니가 병원에 입원했다는 소식을 들었다. 작은 병실, 창가에는 여전히 빈 사과 상자가 쌓여 있었다. 은수는 침대에 누운 채 아이들의 사진을 바라보다가 박재호를 보고 힘겹게 웃었다. 재호 씨, 내가 이제는 더 못 나를 것 같아. 할머니, 무슨 그런 말씀을. 조금만 요양하시면 다시 시장에도 나오실 수 있어요. 아니에요. 이제 곧 갈 때가 된 것 같아요. 하지만 걱정은 안 돼요. 아이들, 이제는 혼자가 아니잖아요. 그녀의 손은 말랐지만 여전히 따뜻했다. 박재호는 그 손을 붙잡으며 눈시울을 붉혔다. 할머니, 걱정 마세요. 우리가 끝까지 이어가겠습니다. 며칠 후 보육원 아이들에게 특별한 소식이 전해졌다.
은순 할머니가 세상을 떠나기 전 작은 봉투 하나를 원장에게 맡겼다는 것이다. 봉투 안에는 삐뚤빼뚤한 글씨로 쓴 편지가 들어있었다. 얘들아, 사과는 내게 삶을 버티게 해준 선물이었단다. 어릴 적 내가 배고플 때 누군가 나눠준 사과 한 알이 지금까지 나를 살아오게 했어. 이제는 내가 너희에게 그 사과를 건네고 싶단다. 배고플 때마다, 외로울 때마다 사과를 한 입 베어 물면서 꼭 기억해라. 너희는 혼자가 아니라는 걸. 편지와 함께 남겨진 것은 작은 저금통이었다. 수십 년 동안 모아온 적은 돈이었지만 그 마음은 세상 무엇보다도 컸다. 장례식 날 시장 상인들과 아이들이 함께 모였다. 검은 옷을 입은 사람들 사이로 아이들은 작은 손에 사과를 꼭 쥐고 있었다. 그 사과를 한 입 베어 문 아이의 얼굴에는 눈물이 고였지만 동시에 웃음도 번졌다. 그날 이후 가락동 과일시장의 상인들은 매주 돌아가며 보육원에 과일을 보냈다. 아이들의 밥상은 늘 푸짐했고 은순 할머니의 이야기는 시장 사람들 사이에서 오래도록 전해졌다. 박재호는 시장 한 구석 늘 할머니가 서던 자리를 바라보며 속으로 말했다. 할머니, 이제 저희가 사과를 지켜갈 겁니다. 당신이 심은 그 나눔이 영원히 이어질 거예요. 창밖으로 저녁 햇살이 스며들며 붉은 사과빛처럼 시장을 물들이고 있었다.